돈 싫어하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없죠.
네.
<laughs>
오늘 이제 금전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임인년에 큰 돈을 벌고 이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그런 금전의 기운이 강하다는 띠 말씀 좀 해주세요.
아, 금전의 기운. 네.
네.
<laughs> 이건 여쭤봐야 돼. 금전운이 올해 돈방석, 음, 금전운이 좋으신 분들이요. 쥐띠분들, 돼지띠분들, 그리고 양띠분들, 그리고 용띠, 용띠도 보이네요. 쥐띠분들 올해 운세 그래도 좋다. 이제 쥐띠분들 이제 혹여라도 어, 나 올해부터 삼재인데 하시는 분들 계세요. 계시는데 어, 굉장히 바쁘세요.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시고, 물론 이제 삼재, 삼재도 삼재지만 음, 복삼재이신 분들, 쥐띠분들 많으세요. 많이 보여지시고, 그리고 어, 특히 남자 쥐띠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이요. 사업하, 그래도 이제 임, 어, 처음 시작하신 분들, 이제 얼마 안 되신 분들 말고, 그래도 사업을 내가 어, 뭐 한 이십 년 뭐 이렇게 오래 하신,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올해 이제 조금, 어, 많이 바빠지시고, 바빠지시는 만큼 금전도 들어온다 그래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쥐띠분들 내가 막, 어, 바쁘게 막 움직이고 돈이 들어, 들어오는데 꼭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것도 항상 같이 옵니다. 그러니까, 어, 좋다고 해서 그냥 어, 나는 이제 좋을 거야 하고 마음 놓지 마시고요. 음, 사고나 금전으로 또, 어, 깨질 수 있는 부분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같이 막, 어, 막을 수 있는 부분은 막고 가셔야지 오롯이 다 그것이, 어, 내 거가 되니까 쥐띠분들 그거는, 어, 좀 염두에 두시고, 쥐띠분들 올해, 어, 계약하는 거, 일 들어오는 거 많습니다. 쥐띠분들. 그러면 그만큼 내 소득이 되고 내 재산이 되는 거니까 그거 잘 잡으시고요. 거기에 같이 따라오는, 어, 사고나 이런 이제 금전적인 부분, 그런 것들 잘 챙기, 잘 챙기셔야 되니까 막을 수 있는 부분은 꼭 막고 가셔서 오롯이 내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어, 돼지띠 분들 음, 좋습니다. 돼지띠 분들. 그동안 이제 쨍하고 <laughs> 했던 날 이제 돌아왔으니까 어, 돼지띠 분들 힘내시고요. 어, 돼지띠 분들 그동안에 어, 어디 가도 그냥 직장 생활을 해도 그냥 그랬고 사업을 해도 그렇게 딱히 빛을 보는, 보지는 못했는데 이제 좋은 기운들이 몰려와서 올해는 어, 금전으로 복이 있습니다. 그만큼 내가 바빠지고 내가 이제 살 길이 열린다 지금 이제 그렇게 보여져서 돼지띠 분들 올해 작년보다 많이 바빠지고요. 굉장히 많이 바빠지세요. 어, 회사에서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인정을 받기 시작하고, 그리고 어, 내가 좋은 자리로 승진, 승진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어떠한 장소에 내가 이제 뭐 부동산을 구입을 한다든지 뭐 사업을 새로 시작한다든지 했을 때 좋은 기운들이 따라 들어와서 올해는 무엇을 시작을 해도 돼지띠 분들 좋습니다. 그러면 금전은 자연적으로 따라, 따라오니까 돼지띠 분들 준비 잘 하셔서 그런 금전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양띠 분들 음, 그동안 고생하신 것만큼 이제 어, 소득이 있다 그래요. 올해부터 소득이 있고, 그리고 혹시 부동산이나 이런 거 가지고 계셨던 분들 그런 쪽으로 해서 소득이 있다 그러시고, 그리고 양띠분들이요. 어, 양띠분들이 이제 폭, 폭망하신 분들도 있고 흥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폭망하신 분들도 어, 무언가 내가 이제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이제 계기점이 찾아오고, 어, 폭망하셨던 음, 새로운 계기점도 찾아오고, 그리고 어, 그동안에 그래도 내 거를 잘 관리하셨던 분들은 어, 땅을 갖고 있으시거나 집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음, 거기에 상응하는 보상이 따른다 지금 그래, 그래요. 그러니까 혹여라도 양띠분들 어, 급하게 뭐 내가 지금 돈이 없으니까 뭐 이거를 매매를 해야 되겠다, 이거를 뭐 해야 되겠다 그렇게 결정을 바로 하지, 하지 마시고 추이를 좀 지켜보면서 어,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나한테 좀 유리하다 지금 이제 그렇게 보여지고요. 혹시 양띠분들 소송에 관련 이제 연결되어 있으신 분들, 음, 그리고 그런 분들 조금 어, 어, 이롭게 지금 보여지고요. 그리고 유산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양띠분들. 그러니까 꼭 돌아가셔서 상속뿐만, 상속만 받는 게 아니고, 뭐 요즘에는 이렇게 저기 뭐야 미리 주는 거 <laughs> 그런 어, 에, 미리 뭐 이렇게 주는 거.
음, 아, 그러기도 하나요? 어,
<laughs> 뭐, <laughs> 어, 그런 것도 기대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양띠분들. 그러니까 어, 양띠분들이 올해는 조금 목돈이 좀 들어온다 그래요. 음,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목돈. 어, 그러니까 그런 거 좀 기대를 해 보시고요. 그리고 용띠분들, 용띠분들이, 용띠분들도 쥐띠하고 마찬가지로 지금 삼재가 시작이 됐는데, 용띠분들 다, 다 해당되는 거는 아니에요. 다 해당되는 거는 아니고, 음, 용띠분들이 칠십일 되시네, 올해. 칠십일 되시는 분들이요.
네.
어, 좀 금전으로 좀 재수가 있다 그래요. 칠십일 되시는 분들. 그러면, 어, 자손들이 잘 돼서 이제 금전이 들어오는 경향도 있고, 아무, 어, 또 본인들이 가지고 계셨던 거, 요런 것들이 이제 좀 잘 돼서, 어, 금전으로 소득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용띠, 음, 용띠 분들 칠십일 세 되시는 분들 요 금전으로 올해는 재수가 있다고 하니까 그거 잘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용띠 분들 칠십일 세 되시는 분들 저기 건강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너무 이렇게 내 수중에 아니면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잘 돼서 룰루랄라 하면서 이제 막 어디 어, 맘 놓고 다니시면 안 되고요. 조금 조심은 하셔야, 하셔야 됩니다. 칠십일 세 분들. 칠십일 세 분들은 자녀들로 인해서 소득이 좀 많이 생기고 본인들이 지금 이제 일을 혹여라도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지금 하시는 일에서 소득이 좋다 지금 그래요. 그러니까 칠십일 세 분들 그거 꼭 놓치지 말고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꼭 돈이라는 게 어, 돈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죠. 돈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는데, 음, 열심히 내가 하는 만큼 열심히 하면 돈은 반드시 어, 돌아오게 돼 있으니까 너무 돈을 쫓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돈을 쫓으면 돈은 멀리 멀리 쫓으면 쫓을수록 도망가는 거니까 그냥 내가 열심히 하면 그만큼의 소득은 주어지고 또 거기에 또 상응해서 또 더, 음, 더블로도 돌아올 수 있는 게 돈이니까 좀 올해는 열심히 열심히 뛰셔서, 어, 돈방석에 착 앉아서 <laughs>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